대전에 대한 첫 인상이 어떻습니까?
예, 제가 대전과의 인연은 제가 어려서 이제 중앙선을 타고 왔다 갔다 하면서 대전역에 내려서 가락국수 한 그릇 먹고 그다음 다시 타고 <laughs> 올라가고 이 신도시 지역이 아주 뭐 너무 도시계획이 잘 돼 있고 공원도 아주 많고 또 원도심에는 원도심대로 또 그 옛 맛이 그대로 정취가 이렇게 묻어나는 또 그 도시 신과 구가 잘 조화된 아주 미래가 밝은 그런 도시인 것 같습니다. 참 기분이 좋습니다. 쾌적하고.
우리 동국대 선후배로는 누가 많이?
예, 많죠. 뭐, 예, 이덕화 선배님, 뭐, 강석우 선배, 또 제가 그 중간에 있고, 제 밑으로 이제 뭐, 최민식 씨, 한석규, 뭐, 박신양, 뭐, 이경규 씨도 이제 저랑 또 바로 같이 동문 수학을 했고요. 예.
한국 드라마가 많은 변화를 겪고 있는데 그 중에서 그 드라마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저희 요새 한류라 그러죠. 한류를 이끄는 그 근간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먼저 드라마가 1차로 가서 접근을 하고 거기서 이제 K-팝이 탄생이 되었고 정말 짧은 시간이지만 산업화를 이루면서 문화적으로도 엄청난 굴곡진 그 시대들이 압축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았습니까? 이 시대의 어떤 괴로움, 그 현실의 어려움을 춤과 노래로서 즐기면서 오늘을 있는 그런 유쾌함, 이런 것들이 저희 기질적으로 저희가 있습니다.
근데 그 보통 보면은 이 생각을 많이 가지신 분, 어떤 지혜를 가지신 분, 이 몽상가들이 보면은 이 실천력이 약한데 우리 원장님은 들어보기만 해도 왜 대전문화진흥원장으로 왔는지 제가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보니까. 아, 예. 자, 우리가 또 이제 좀 아픈 얘기 한번 하겠습니다.
예.
10월과 11월은 연예계에서는 마의 달이다 그럽니다.
예.
그래서 뭐 우리 자살도 많이 일어났었고 10월, 11월에 또 마약, 뭐 탈세, 아, 이런 것을 선배나 동료 입장에서 보면서 어떠한 소감을 가지고 계십니까?
저희들이 굉장히 외로운 직업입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그 직업 자체가 특성이 안정적이지 못하다 보니까, 그리고 그 사람이 저희들이 갖고 있는 기질이 특별한 기질이 누군가로부터 주목받고 싶고 하고 누군가로부터 인정받고 싶어 하고 그 인정과 박수가 비록 충분한 대가가 오지가 않더라도 그것만으로도 삶의 어떤 가치를 느끼고 그게 삶의 에너지가 되는데 어느 날 그 중인환실이의 삶을 살다가 그 시선들로부터 관심으로부터 소외될 때 굉장히 어떤 자괴감이나 어떤 극심한 소외감이나 우울증에 빠지고 이건 뭐 좀 직업적인 특성과 기질적인 어떤 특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중앙에 저희 그 중앙정부하고 해서 저희가 대중문화예술인 지원센터에서 뭐 그런 거에 대한 그 뭐 지원 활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의와 상담할 수 있는 기회 뭐 이런 것들도 하고 하는데, 그게 근본적인 뭐 치유책이 되지 않지만은 보다 그 관심의 끈을 놓지 않고 계속 지켜보고 무엇인가 좀 도움이 되는 무엇인가를 좀 더 만들어야 되겠다.
이 연예계 하면은 우리가 이제 밖에서 눈으로 보는 어떤 화려함만 봤지 사실은 우리 그 연예계의 그 대중문화예술인들의 애환은 잘 모르거든. 사실은 잘 모르고, 또 오늘 그 우리 이효정 원장님하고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느끼는 게 뭐냐 하면은, 야, 어떻게 내가 그 바라던 답변 이상의 그 진솔함과 애절함들을 다 얘기하시니까 이게 바로 이효정 원장님의 인기고 시청자들에 대한 인기고 후배들에 대한 어떤 신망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1981년에 난장이가 쌓아올린 공으로 데뷔를 하셨습니다.
예.
그래요? 당시 첫째 아들이 우리 안성기 선생님이었고 둘째가 우리 이효정 원장님이었습니다.
예.
첫 작품인데 그때 처음부터 기라성 같은 배우들과 같이 열연을 했습니다. 그지?
예.
그런데 그 작품이 사실 한국의 문학의 핵을 끊는 작품이었습니다. 그때 그 연기 어땠습니까?
조세희 선생 원작의 그 난장이가 쏘아올린 작은 공에서 이제 어느 한 부분을 이제 저희가 발췌해서 영화했었는데, 뭐 이젠 지나간 시대입니다만 그때가 그 어두운 시대였지 않습니까?
예, 예.
시대 정치적으로 굉장히 뭐 제약이 많고 이러던 시대여서 그 영화를 하면서 그 대본이 정말 수도 없이 많이 수정이 됐었습니다.
그렇지.
사전 검열, 뭐 검열, 검열, 그리고 제가 그 결과물로서 당시 이제 대종상, 신인상 후보로 추천이 되어졌는데 그쪽에서 이 영화는 출품을 못 받아주겠다.
예, 예, 맞습니다. 그 당시, 예. 그렇지. 예.
사회 문제를 너무 직접적으로 다뤘다. 뭐 이래 <laughs> 그랬던 그것도 있고 그래서 뭐 예, 그때 대학에 재학 중이었고.
예. 그 당시 재학 중이셨죠? 예, 예.
그때 제가 그 아까 한 분 빼놨는데 그 막내가 금보라 씨가 제 여동생으로 그때 출연을 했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예.
<laughs> 네, 그랬던 그 시대의 아픔이 온전히 저한테도 남아있는 그런 작품입니다.
예. 연기란 그 우리 연기자를 저는 바라보기에 야, 우리 시대의 아름다운 장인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근데 오늘 우리 이효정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보니까 야, 정말 그 남의 인생을 내 영혼에 받아들여서 정말 아름답게 표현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한번 보니까 동생 이기영 씨도 같이 탤런트시더라고 보니까.
아, 이거 가문의 비밀인데. <laughs>
<laughs> 오늘 원장님께서 오늘 가문의 비밀을 다 밝히시는구만요. 그 자이언트라는 드라마에서 같이 나오셨죠?
예.
어떠세요? 동생과 같이 연기해보면?
그 드라마 제작사를 제가 경영하던 드라마 제작사입니다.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그 드라마를 기획을 해놓고 이제 그 드라마 제작사에서 손을 뗐거든요.
예.
그랬더니 그 감독과 작가,
예.
가 이제 정말, 정말 저한테 예, 딱 그냥 단서 조항으로 저를 묶어갖고 제가 <laughs> 어쩔 수 없이 형제간의 카메라 앞에서는 그런 난처한 모습을 시청자들께 보여드렸는데 <laughs> 괜히 좀 당혹스러웠죠.
예.
<laughs>
두 분 중에서 누가 꽃미남이고 누가 연기파입니까?
둘 다 카메라 앞에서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저는 지금 이 일에 좀 매진하고 있으니까 전 제 동생이 훨씬 낫다고 <laughs> 얘기하고 싶습니다.
예, 우문현답이었습니다. <laughs> 자, 우리 이효정 선생님 하면 선이 굵은 연기로 원래 또 그 악역으로 또 아니면 중후한 연기로 이렇게 이름을 떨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즘에는 그 후덕하고 자상한 아빠로서의 역할도 많이 하는 걸 알고 있습니다.
예.
이제 연세하고도 이제 그 같이 가야 되니까. 가정에서는 어떤 아빠입니까?
저희 시대에 뭐 제가 아버님께 받았던 그대로를 물려주는 뭐 그런 아빠죠. 조금 더 개선되지 못하고 늘 마음속으로는 친절한 아빠, 자상한 아빠, 아이들과 소통하는 아빠, 뭐 이 아빠가 돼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만 그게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게 그러니까 요즘 그 TV에 무슨 공익 광고 그런 게 나옵니다만, 밖에서만 잘하지 말고 안에서도 잘해라 그러는데 제가 참 그게 좀 모자란 것 같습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오늘 만약에 이렇게 인터뷰에서 이렇게 답변한 거를 저희 자식들이 보면은 아, 우리 아빠가 저렇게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인가 <laughs> 할 정도로 제가 저 늦둥이가 하나 있습니다.
아, 예.
저 중학교 1학년 여식이 하나 있는데, 예, 그 친구는 이제 이렇게 아침에 제가 출근할 때 저한테 한 구호가 있습니다.
예. 아, 그래. 저하고 비슷하시네요. <laughs>
친절하게, 친절하게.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게 제가 이 배우 생활을 30년 하다 보니까 늘 이제 사람들의 시선 속에서 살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거 좀 죄송한 얘기입니다만, 내가 보이는 걸 다 보고 들리는 소리를 다 들으면은 저희가 그 과민해져서 제대로 제가 살고 싶은 어떤 사회적인 삶을 영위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선택적으로 보고 아주 선택적으로 듣고 그렇게 삶을 오래 살다 보니까 주변에서 이제 그런 오해들을 많이 받죠.
예. 예.
이제 웬만한 시선을 제가 피하고 하다 보니까 건방지다, 저 사람은 <laughs> 또 쓸데없는 말들을 좀 안 하고 살다 보니까 무시한다, <laughs> 뭐 이런 거 하는데 그게 어쩔 수 없이 직업적으로 30년 살다 보니까 이제 이게 체득되어진 스스로 자기 방어 수단에서 비롯되어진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는 뭐 제가 맡고 있는 임무도 그렇고 이제는 우리 특히 대전 시민들, 우리 시민들과 많이 소통하고 지역에 계신 문화예술인들과 많이 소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보다 더 저를 열고 제가 좀 뚱하게 보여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언제든지 인사 먼저 걸어주시고 말 걸어주세요. 그럼 제가 <laughs> 대답하고 인사하겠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 원장 취임하면서 또 그전에도 뭐 생각하는 것들이지만 이 하드웨어도 굉장히 중요하죠.
예.
이 대전에 하드웨어가 충분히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충분하고 이제 개선되어져야 되지만, 그리고 거기에 또 담긴 소프트웨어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물론 인적인 뭐 어떤 기술적인 소프트웨어도 좀 있고 인적인 소프트웨어도 있습니다만 더 중요한 건 이제 마인드웨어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 대전 지역에 대한 이해도 좀 적고 아직 지역에 계신 문화예술인들 그간에 해오신 활동들에 대한 이해도 좀 적습니다.
예.
그리고 그간에 저희 뭐 전임 원장께서 굉장히 너무 멋진 이 판을 깔아놓으셨어요.
예, 예, 예.
정말 4년 동안 일을 많이 하셨고 그 판과 또 지역에 계신 여러 문화예술인들 또 우리 관, 또 산, 또 학 여기 계신 그 관계 여러분들의 지혜를 모으고 뜻을 같이 합하는, 그래서 그 같이 마인드웨어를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중심의 그런 그 매개자로서의 역할이 저한테 제일 중요한 것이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예.
그래서 앞으로 그 소통을 하고 뜻을 제가 모으는데 뭐 제 자신이 얼마나 큰 영향이 있겠습니까? 하지만 여기저기 막혀 있고 닫혀 있고 정체되어 있는 그 생각들이 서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져서 그것들이 어떤 시너지를 만들어낼 수 있게 그 역할을 제가 중개하고 모으는데 제 역할에 거기에 대부분이 있다 생각하고 거기에 좀 중점적으로 집중할 생각입니다.
예. 우리 이효정 선생님이 지금 말씀 중에 내가 거기에서 내 개인이 얼마나 큰 역할을 할 수 있겠나라고 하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지 않습니다. 저는 그 한문을 한 사람이니까 천시불여인하라고 했습니다. 이게 아무리 주위에 있는 환경과 주위에 있는 조건들이 아무리 좋을지라도 그 인하 단계를 되지 않으면, 내공이 쌓이지 않으면 어렵다라고 했는데, 제가 보기로는 우리 이효정 원장님이 오셔서 또 대전시장님과 주위에 있는 문화계 인사들과 또 우리 에트리나 또 우리 카이스트나 이분들하고 같이 힘을 합치면 정말 대전이 제2의 문화의 서울이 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자, 우리 김미숙 씨하고 무려 3번이나 우리 그 결혼 연을 맺으셨더라고 보니까.
아, 예, 그랬죠.
예, 예. 이 최불암 우리 김혜자 선생님에 이어서 아주 드라마 커플로 아주 명품으로 연기를 하셨는데.
아, <laughs> 그때 그 김미숙 씨하고 1년에 한 편씩 3년 동안 부부를 했었습니다.
예. 예.
<laughs> 요즘은 저를 배반하고 다른 남자들하고. <laughs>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배우고요.
예.
정말 그 배우로서의 갖춰야 할 것들을 다 갖추고 계시고, 모범적인 생활을 하고 계시고, 그 배우로서의 그 열정도 대단하시고, 제가 정말 좋아하는 파트너입니다.
예.
요즘 제가 같이 일하고 있는 견미리 씨도 또 두 번째 또 부부의 연을 맺고 있습니다.
예. 예.
이 일을 하다 보면 이렇게 그 여러 번 만나게 되는 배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자주 만나서 하니까 좋죠. 먼저 오래 산 부부 같기도 하고.
어떻게, 예, 어찌 그 자녀들, 정년기에 있는 자녀들은 없으십니까?
김미숙 씨 보고 싶네요. <laughs> 저희 큰애들은 뭐 지금 대학 다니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뭐, 예, 공부들 하고 있어서.
예.
예.
앞으로 아빠가 우리 딸의 상대자를 구하고 싶다, 우리 아들의 상대자를 구하고 싶다. 어떤 상대자를 원하십니까?
아, 저는 거기에 대한 기대가 전혀 없습니다.
아, 그러세요?
예.
<laughs>
뭐 기대, 이거 뭐 이런 얘기가 혹시 우리 아이들의 귀에 들어가면은 뭐 강압처럼 요구처럼 들릴 것 같아서 말씀은 안 드리겠습니다. 뭐 굳이 얘기하지 않아도 아빠 비슷한 뭐 사위감 데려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예.
<laughs> 하지만 저는 절대 그거 기대하지 않습니다.
예. 우리 그 70, 80 세대에는 사실 우리 그 인상만 보고도 그 어머니들이 가장 좋아하는 그 며느리감으로 김미숙 인상을 생각하고 그렇게 했었는데, 예, 혹시 나는 혹시 원장님께서 어떤 분을 점에 두고 있나 싶다 물어본 겁니다. 자, 우리 후배들의 멘토로서 우리 이효정 원장님 뭐 잘 알려져 있습니다. 근데 이효정 원장님의 멘토는, 진정 멘토는 누구십니까?
<laughs> 저는 제가 돋보기를 쓴 지가 좀 오래됐습니다.
예.
뭐 직업적으로 난시도 있고 뭐 또 좀 빨리 왔어요. 근시가 빨리 와서 돋보기를 좀 오래 쓰는데 원시죠.
예.
원시가 빨리 쓰는데 지금 제가 비교해서 뭐 하면서 좀 책 읽기를 좀 좋아합니다.
아, 예, 예.
그러니까 뭐 좀 이게 좀 과한 표현입니다만 책 속에서 어떻게 좀 길을 찾는데 어떤 삶의 방법을 갖고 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예. 예.
직업적으로야 정말 그 연기자로서의 선배님들 좋은 분들 많이 계시고 연출자로서 또 문화기획자로서 좋은 멘토들 많이 계시죠. 너무 좋은 훌륭한 선생님들 계시고 하지만 제가 주요한 수단으로 지금까지 삶의 어떤 멘토로서의 그 무엇인가를 모티브를 얻고 제가 깨달음을 얻었던 것들은 활자 세대라서 그런지 책 속에서 어떤 그 길을 찾고 그런 책을 통해서 그다음 사색, 제가 등산을 좋아합니다.
예.
그래서 혼자 산길을 오래 걷고 하면서 뭐 그렇게 이거 자수성가했다듯이 비칠 수도 있겠는데 <laughs> 그건 아니고 뭐 좀 그렇게 살고 있었고요.
예.
우리 그래서 후배들에게도 전 그 책을 좀 책 읽기를 많이 권합니다.
예.
물론 영상 세대지만은 책 읽기를 통해서 자기 수양과 어떤 자기 그러니까 그 속에서 이제 사색을 통해서 얻어지는 새로운 것들을 좀 쌓기를, 그런 지식, 지적인 재산들을 좀 쌓기를 권하곤 합니다. 예.
우리 그 스티븐 잡스 선생이나 또 마크 저커버그나 빌 게이츠나 모두가 다 그 사람에게 너에게 가장 큰 재산이 뭐냐 하니까 모두가 다 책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우리 유교 시대, 우리 조선 시대 선비들은 이 빈자가, 가난한 자가 부자가 되는 방법은 책을 읽는 방법이고, 또 부자가 정말 귀하게 되는 방법은 책을 읽는 방법이라고 그랬습니다. 정말 오늘 우리 이효정 선생님 책을 읽는다고 하니까 더욱더 반갑고 좋습니다. <laughs> 예.
자, 우리 대전에 조성될 드라마 타운 때문에 그 어떤 명예직보다도 실무성에 가까운 데 중점을 두고 있으니까 우리 이효정 선생님이 부임하신 것에 대해서 약간 일면으로는 걱정하는 분도 계셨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오늘 말씀을 듣고 보니까 오히려 더 이 명예직을 더 좀 귀중히 여겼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아우, 정말 이 경영 마인드, 이 CEO의 마인드가 확실히 갖춰진 것 같습니다. 본인의 계획은 어떻습니까?
예.
드라마타운에 대해서.
예, 저 HD 드라마타운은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제가 정말 이 원장직을 그냥 감사히 용기를 내서 받았던 이유 중에 하나도 HD 드라마타운 사업을 우리 전임 원장 시절에 그걸 유치를 하셨기 때문에 그게 너무 매력적인 사업이기 때문에 제가 결심을 굳히게 된 그 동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HD 드라마타운이 단순히 어떤 드라마 제작 기지화로서의 그 가치도 굉장히 충분합니다만, 아까도 저 말씀 중에 우리 관광 인프라 조성이 우리 문화예술 근간으로 해서 시급히 이루어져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듯이 철저히 관광형 타운으로 만들 겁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갖고 있는 이 한류라는 자산으로 그게 바로 관광 인프라와 확대가 바로 이코르가 돼서 그게 확장이 될 수 있도록 그 H 드라마 타운을 기반으로 한 한류 사업 boom up을 시켜서 그게 우리 지금 대전의 근심거리이기도 한 엑스포 단지 재창조 사업이 보다 더 탄력을 가질 수 있게, 보다 더 탄력을 가질 수 있게 뭐 그런 쪽으로 이 단지를 조성을 해야 되겠다. 그것을 위해서는 지금 계획되어진 대로 사업이 안정적으로 착수되어질 수 있도록 그 예산 확보하는 게 저에게 가장 주어진 제일 첫 번째 큰 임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위해서는 뭐 제가 지금 뭐 중앙에 요로에 계신 분들께 계속 자주 접촉을 하고 그래서 그 사업이 절대 그 좌초되거나 굴절되지 않도록 원래의 모습 그 이상의 모습으로 정말 멋진 대전의 어떤 특화되고 대전의 대표적인 어떤 관광단지 어떤 문화산업의 거점으로서 만들어질 수 있도록 조성되어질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경주할 생각입니다.
그 우리 이렇게 리더십을 가진 그 근간에는 신뢰와 소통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계시겠죠?
<laughs> 예.
예, 그렇습니다. 자, 오늘 제가 이 많은 인터뷰를 해봤지만 이렇게 진실하고 정말 정성된 어떤 그 답변을 제가 받아보기는 처음입니다. <laughs> 마지막으로 내 생애에 꼭 맡고 싶은 배역이 있다면 그 무엇입니까?
어, 인생을 물론 지금까지 지금 제 지나온 세월 속에서는 정말 가치없이 소모한 그런 삶의 세월도 있었습니다. 이제 앞으로 저에게 주어진 역할, 제가 정말 꼭 갖고 싶은 역할은 정말 내가 가치 있는 삶을 살았구나. 그 가치 있는 삶의 궤적이 온전히 제 외양에 드러나는 그런 사람으로서의 외양을 갖추고 그런 인품을 갖추고 그 모습으로 시청자분들께 뭐 그때는 결국은 이 연기라는 건 속에 어떤 무엇을 갖추고 있느냐가 그 인물을 만들어내는 것이거든요.
예.
그래서 그렇게 좀 보다 더 좀 가치 있는 삶을 좀 잘 살아서 그런 좋은 선배로서, 인생의 선배로서 시청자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게 제가 마지막으로 꼭 하고 싶은 역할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예.
좀 뭐 구체적이지 않습니다.
아이고, 예.
<laughs>
자, 우리 앞으로 이제 대전문화산업진흥회 원장으로서 또 방송연기자협회 이사장으로서 또 포부의 꿈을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예, 현장에서 오래 있었습니다. 오래 있었기 때문에 현장의 문제점을 잘 알고 있고요. 저희들이 대한민국의 선진입국을 위해서 우리 문화예술이 마땅히 갖고 가야 할, 갖춰야 할 모습들, 그런 내일에 대한 어떤 비전들, 이런 거에 대한 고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런 시간들 제가 많이 갖고 있었고, 그 고민들을 나누던 그 인적인 인프라도 제가 좀 많이 좀 갖고 있습니다. 이런 지혜들을 다 모으겠습니다. 다 모아서 우리 대전이 정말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문화, 과학, 행정, 문화산업의 중심지가 되어서 우리 대한민국을 선진국으로 이끄는 데 견인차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런 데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정말 작은 힘이지만은 견마지를 다 하겠습니다. 뭐 시민 여러분 지켜봐 주시고 많이 지원해 주시고 저희 대전에 왜 문화산업이 부흥이 돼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제가 시민 여러분께 저 앞으로 많이 설명드리고 이해를 구하고 협조를 구하는 기회를 자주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 관심의 끈을 놓지 마시고 좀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